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하든지 신경 쓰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한 적 없으세요? 제가 지방대 공대생이면서 마케터를 꿈꿨어요. 그러니까 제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너 잘 안 될 것 같아. 너를 생각해서 하는 말이니까 전공 공부부터 마치라고요. 그런데 저는 1년 남은 전공을 그만뒀고요. 마케터가 되기 위한 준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외국계 기업의 마케터가 됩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하든지 신경 쓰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한 적 없으세요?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신경 쓰는 건 사실 너무 당연한 일이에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보니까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요. 내가 한 행동을 남들은 뭐라고 생각할까? 평가하진 않을까? 싫어하진 않을까? 염두에 두고 행동을 하게 돼요. 아니면 행동을 하고 계속 생각을 하거나요. 때로는 이불킥을 막 하면서. 인간은 본인의 행동이 옳은가 그른가를 판단을 할 때 다른 사람의 말을 기준으로 삼는다고 해요. 이 제품의 성능이 뛰어난가? 이것보다는 내 친구가 추천을 하거나 아니면 후기가 굉장히 많이 달린 제품을 좋은 제품이라고 인식을 하게 돼요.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인간은 애초부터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내가 계속해서 다른 사람의 말에 신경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말에 신경을 쓰다 보면 내게 오는 기회들을 계속 놓치게 돼요. 점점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삶을 살게 되고요. 그럼 대체 어떻게 다른 사람의 말에 신경 쓰지 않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누가 나한테 어떤 말을 했어요. 그런데 듣고 보니까 너무 열받아요. 왜 나한테 이런 말을 했지? 하지만 정작 그 말을 한 사람은 본인이 그 말을 했는지조차 기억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나만 혼자 엄청 생각하는 거예요. 그 생각에 생각이 계속 꼬리를 물면서 신경 쓰게 되고 생각 안에 갇히게 돼요. 이걸 끊으려면 남이 툭 던진 말을 툭 넘겨야 돼요. 두 번째는 팩트만 생각해 보는 거예요. 누가 나한테 뭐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을 찬찬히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 사람은 뭐 얼마나 그렇게 대단한 사람인가요? 내가 그 사람처럼 되고 싶은가요? 다들 무언가 조언을 하거나 나에게 이야기를 할 때 자기가 경험한 것 내에서, 자기가 알고 있는 것 내에서밖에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객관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사람이 정말 다 알고 하는 얘기가 아닐 수 있거든요. 세 번째, 다른 사람의 말에는 힘이 없어요. 누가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든지 그건 그 사람의 생각일 뿐이에요. 그게 나를 어떻게 하지는 못해요. 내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면 정말 별거 아닌 이야기가 돼요. 내가 영향을 받지 않으려면 그 말에 힘을 절대 주지 마세요. 진짜 힘이 있는 건 내 생각이에요. 내가 내 생각대로 행동하니까요. 네 번째는 주관 바로 세우기예요. 다른 사람의 말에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 건 사실 내 주관이 바로 서지 않아서일 수 있어요. 내가 생각하기에 난 이런 사람이고 이렇게 행동하는 게 맞아, 이렇게 확고하게 한다면 다른 사람의 말은 그냥 지나가는 말이 돼버려요. 다른 사람이 나를 정의하기 전에 내가 먼저 어떤 사람이고 어떤 게 잘 맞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나보다 나를 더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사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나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거나 못 써요. 자기 일도 바쁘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는 선에서 이야기를 하고 때로는 그 기준으로 나를 평가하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서 나보다 나를 더 생각해주는 사람은 없어요. 나를 가장 많이 사랑하고 나를 많이 생각하는 사람의 말을 믿으세요. 제가 지방대 공대생이면서 마케터를 꿈꿨어요.
전공을 그만두겠다고 교수님을 찾아가니까 교수님이 사실 마케터는 힘든 일이다. 너는 안 될 것 같다. 내가 보기에. 그러니까 전공 공부부터 마쳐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런데 저는 1년밖에 남지 않은 전공 공부를 그만두고 마케터가 되기 위해 준비를 시작했어요. 결국 저는 외국계 마케터가 되었고 교수님께 연락을 다시 드렸어요. 그때 교수님께서 저에게 이런 메일을 주셨어요. 잘 지내고 있다니 다행입니다. 요즘 취업하기는 더욱 힘들어졌고 비정규직 문제를 다룬 TV방송, 영화 등이 방영되고 있을 정도로 사회의 이슈가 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다시 생각해보니 몇 년 앞서서 정면 돌파한 혜안이 보이네요. 잊지 않고 안부를 주니 고맙습니다. 저는 정규직이 아니라 계약직을 선택해서 회사 생활을 시작을 했고요. 잘 회사를 다니고 있다가 남들이 다 뜯어 말리는데 이 시점에 퇴사를 했고 창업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저를 그렇게 말렸던 사람들이 어떻게 한 거냐고 물어봐요. 저도 여전히 남의 눈치를 아예 안 보지는 못해요. 완전히 자유롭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남들의 말에 신경을 덜 쓸수록 제가 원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걸 느끼게 됐어요. 누군가 나에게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거나 평가를 한다면 과감하게 잘라내세요. 그 말이나 생각들은 나의 기회를 빼앗는 도둑과도 같아요. 다른 사람의 말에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그 말을 한 사람들은 뭐 그렇게 대단한지 팩트를 보세요. 결국 그 사람의 말은 아무런 힘이 없다는 걸 생각하면서 내 주관을 단단하게 만드세요. 나보다 나를 더 생각하는 사람은 없어요. 정말로요. 내가 생각하는 모습대로 내가 원하는 삶을 만들어 가세요. 고맙습니다.